안녕하세요 여러분, 보급형 스타일리스트 문보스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컨텐츠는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부모님, 스승, 친구, 연인 등 다양하게 선물하기 좋은 금액대별 백화점 제품들 소개입니다. 사실 저희 부모님도 그렇지만 부모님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건 현찰이실 텐데요. 저희가 드리는 용돈으로 따로 본인들을 위한 제품을 구매하시는 것이 아니라 일상생활 하시다가 흐지부지 다 써버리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그게 조금 다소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해본 컨텐츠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제가 선물하거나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 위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10만원 이하 제품입니다. 백화점에서 10만원 이하로 살 수 있는 제품군은 주로 화장품이나 스킨, body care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여성분들이라면 명품 립스틱 하나씩은 무조건 구비하고 계실 텐데요. 그래서 선물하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제가 찾아온 제품은 디올 어딕트 립스틱과 샤넬 루즈 코코 플래시인데요. 저도 어머니께 선물한 제품인데 색상도 굉장히 다양하고 글로시한 제품이라 어느 나이대에 상관없이 모두 호불호 없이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여기서 꿀팁입니다. 립 제품을 선물할 경우 선물 받는 사람이 좋아하는 색상이나 질감, 그리고 퍼스널 컬러 등을 알아야 100% 만족할 만한 선물이 될 텐데요. 그래서 지금 선물 받는 사람이 활용하고 있는 브랜드나 어떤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지 기억해 두시면 더욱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는 명품들에서도 남성 립 제품들이 많이 나와서 저도 잘 활용하고 있는데요. 보습을 위한 무색의 립밤을 원하신다면 루즈 디올 밤이나 샤넬 보이드에서 출시한 제품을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약간의 입술 발색을 원하신다면 바비브라운의 엑스트라 립 틴트나 지방시에서 나오는 로즈 퍼펙토 립밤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바비브라운 제품과 지방시 제품 두 가지 모두 사용해 봤는데요. 두 제품 모두 보습감과 자연스러운 발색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지방시 제품이 조금 더 좋은 느낌이 들긴 했지만 패키징이 조금 여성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남자분들이 사용하기에는 다소 부담스러울 수 있어 저는 바비브라운 제품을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립 제품 말고도 라브루켓이나 록시땅에서 나오는 디퓨저, 그리고 이솝의 바디 클렌저 및 핸드 워시 제품 같은 스킨케어 제품들도 모두 10만원대 이하 제품이라서 추천드립니다. 백화점에 입점되어 있는 웬만한 브랜드들은 body care 제품들은 모두 10만원대 이하로 형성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10만원대 제품입니다. 남녀노소 필요로 하지만 잘 챙기지 않아서 선물하면 센스 있는 선물이 될 것 같아 추천드립니다. 바로 건강기능식품인데요. 건강관리를 꾸준히 하시는 게 좋은데 저희 부모님 세대들은 본인이 영양제 같은 건강기능식품을 사 드시기는 생각보다 어려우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영양제들을 미리 구비하셔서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어머니가 갱년기 증상이 조금 있으셔서 지인에게 추천을 받아서 화애락 진을 사서 드렸었는데 이게 효과가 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자주 구매해드리고 있고, 최근에는 20, 30대도 건강관리에 대한 관심이 많이 높아져서 영양제를 자주 챙겨 드시잖아요. 비타민계 에르메스라고 하는 오쏘몰 이뮨 제품도 괜찮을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20, 30만원대입니다. 아무래도 20, 30만원대에는 카테고리가 조금 다양해지는데요. 먼저 향수입니다. 5월에는 성년의 날도 있으니 성년의 날을 맞아 친구, 연인, 자녀들에게 선물하기 가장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 여자 향수는 여성분들에게 꾸준히 인기가 좋은 샤넬 넘버5 오드 파르팽과 입생로랑 리브르 오드 파르팽을 추천드립니다. 남성 향수는 제가 최근에 가장 자주 사용하고 있는 걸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바로 톰포드의 오드우드 그리고 딥티크의 오르페옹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다만 립과 비슷하게 향수도 개인적인 취향이 굉장히 많이 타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선물을 받으시는 분이 평소에 어떤 향을 좋아하시는지 파악하고 가면 더욱 만족할 만한 선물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밖에도 20, 30만원대에서는 넥타이나 액세서리 등도 구매가 가능한데요. 넥타이는 30만원 가격대 선에서 다양한 브랜드들이 있으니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회사 다니는 남자친구, 아버님을 위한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50만원에서 100만원 이하 제품입니다. 이 금액에서는 지갑, 벨트, 액세서리 등 다양한 제품군이 있어 선택의 폭이 조금 넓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30만원대에 비해서 브랜드가 조금 더 하이엔드 브랜드로 올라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남성분들 지갑은 루이비통, 샤넬, 보테가베네타, 생로랑 등이 있고요. 여성분들 지갑 또한 샤넬, 루이비통 등이 비슷한 브랜드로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남성분들은 벨트나 반지, 팔찌, 그리고 차키에 달 수 있는 키링 등도 50만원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도 티파니앤코에서 유명한 하트태그 목걸이, 에르메스 반지나 bracelet 등 구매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는 100만원대에서 300만원대 사이 금액입니다. 이 정도 금액은 진짜 큰맘 먹고 구매하셔야 되는 금액이니만큼 기념일이나 생신 등 특별한 날 선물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아무래도 이 정도 금액대에서 백이 가장 두드러지는 아이템인데요. 루이비통에서 많이 구매하시는 보에티 제품이나 알마 비비 제품 같은 경우에도 추천드리고, 조금 캐주얼한 의상을 자주 입으신다면 프라다 사피아노 숄더백도 추천드립니다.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버님 나이대에서는 아무래도 토트백이 가장 좋을 것 같아 구찌의 점보 GG 토트백을 추천드리고, 조금 젊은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루이비통이나 디올의 미니백, 보테가 베네타의 카세트백 정도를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가정의 달을 맞아 백화점에서 구입할 만한 금액대별 아이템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